안녕하세요. 우리가 다시 쓰는 이야기 메타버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메타버스 사용 방법을 알아볼까요? 메타버스는 PC 또는 모바일에서 접속하실 수 있으며 모바일에서는 앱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해주세요. 웹 브라우저는 구글 크롬을 권장드리며 그 외 브라우저에서는 오류가 발생할 수 있어요. 먼저 메타버스에서 아바타가 사용할 이름을 입력해주세요. 화면 오른쪽 상단 아바타 프로필을 누르면 이름을 변경하거나 아바타를 다시 꾸밀 수 있어요. 카메라, 마이크는 채팅창 하단에서 끄고 켤 수 있으며 카메라, 마이크를 처음 사용한다면 브라우저 왼쪽 상단 카메라, 마이크 사용 권한 요청 팝업창에서 허용을 눌러주세요. 실수로 차단을 누르셨다면 주소창 왼쪽 자물쇠 버튼을 눌러 카메라와 마이크를 사용하기로 설정해주세요. 아바타 이동은 키보드의 방향키 또는 마우스 왼쪽을 더블 클릭해서 이동할 수도 있어요. 대각선으로 이동하고 싶다면 방향키 두 개를 동시에 눌러보세요. Shift 방향키를 누르면 제자리에서 방향이 바뀌어요. 아바타는 이동뿐만 아니라 다양한 행동과 소통을 할 수 있어요. 점프를 하고 싶다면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앉고 싶다면 X키를 눌러보세요. 상대방 아바타에게 가까이 가서 Z키를 누르면 찌르기를 통해 알림을 보낼 수 있어요. 메타버스에는 다양한 오브젝트가 있어요. 오브젝트로 가까이 가볼까요? 오브젝트는 F키를 눌러 실행할 수 있어요. 그럼 아바타를 움직여서 이동해볼까요? 모바일에서는 왼쪽 하단 조이스틱으로 이동할 수 있고 오른쪽 하단 엄지손가락 모양 리액션 버튼을 누르면 다양한 이모티콘을 아바타 머리 위로 띄울 수 있어요. 리액션 버튼 아래 방향키 버튼을 누르면 점프를 할 수 있고 오브젝트로 가까이 가서 방향키를 누르면 오브젝트를 실행할 수 있어요. PC에서도 숫자키 0번부터 5번을 누르면 리액션 이모티콘을 사용할 수 있고 숫자키를 꾹 누르고 있으면 이모티콘을 연속으로 띄울 수도 있어요. 지금까지 우리가 다시 쓰는 이야기 메타버스 사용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이제부터 메타버스를 탐험하러 떠나볼까요?